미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이 폴드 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폴드는 귀가 접히고 크고 동그란 눈, 다리와 목, 코가 굉장히 짧은 편이에요. 이 친구처럼요. 폴드는 하일랜드 폴드와 스코티시 폴드 두 종류로 나뉘는데요. 스코티시 폴드는 폴드 중에서 털이 짧은 단모고요. 하일랜드 폴드는 장모예요. 털이 풍성하고 훨씬 더 길죠. 스코티시 폴드라는 이름의 유래는
스코티시 폴드라는 이름의 유래는 이 고양이가 스코틀랜드에서 발견된 귀가 접힌 고양이라고 해서 스코티시 폴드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어요.
하일랜드 폴드 같은 경우에는
하일랜드 폴드라는 이름의 유래는 스코틀랜드의 지역은 하일랜드와 로우랜드로 나뉘는데 로우랜드에서 발견되었지만 이 종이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하일랜드에서 발견된 친구라고 잘못 알려져 하일랜드 폴드라는 이름이 생겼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폴드 유전병, 골연골 이형성증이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두텁고 뻣뻣한 꼬리, 짧고 두꺼운 다리, 점차 커지는 관절, 쩔뚝거리는 걸음걸이, 점프를 꺼려하고 활동적이지 못해요. 완치는 안 되는 질병 중에 하나긴 하지만 통증 관리와 증상 치료는 가능하고, 저희 미유펫에서는 폴드 같은 경우에는 분양받으실 때 따로 유전병 검사도 가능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 DM이나 저희 매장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